안녕하세요. 밀랑이제 밀라빈이의 빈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채널 공지사항을 또 해드릴 건데요. 채널 공지사항 제가 영상 올렸었는데 못 보셨으면 위에 카드 눌러주시고, 여, 눌러주시고, 어쨌든 그거 동영상을 제가 새로 비공개를 두 개를 만들었다고 했었는데, 두 개가, 한 개가 시, 편안하고 신기한 알고리즘과 슈링씨 일상이에요. 거기 밑에 섹션으로 있거든요. 밀라비니와 아, 그런 게 그거 클릭해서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모르시는 분들이 절반인 것 같아서 물어보는 거 말을 드리는 거고요. 많이 많이 구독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에 섹션에 없다 하면 슈링씨 일상, 아, 편안하고 신기한 알고리즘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. 여기 카드로 또 채널 남겨드릴게요. 그러면 많이 구독해주시고 슈링이 보고 가실게요. 안녕.